안녕하세요, 줄리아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 올려보는데요. 오늘은 미니체리님과 <clears throat> 함께 교환할 물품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미니체리님이 저한테 막 우유마루도 주시고, 그다음에 모데나랑 풀점이랑 이런 것도 진짜 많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담이 좀 됐긴 되는데 저도 완전 많이 넣어드린 거고요. 제 따름에선. 먼저 이게 안 다치더라고요. 다음 드릴 때는 이렇게 테이프 감아서 드릴 거고요. 후기 부탁해, 후기 꼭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보셨으면 밑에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니체리님. 먼저 두께샷. <clears throat> 저는 상대방이 영상을 먼저 올려서 좀 푸짐하다 싶으면 저도 푸짐하게 드리고, 그렇게 푸짐하게 안 줬다 하면 저도 많이 푸짐하게는 안 드리는 편이에요. 두께샷, 속샷, 우르스샷. 와, 진짜 많죠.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는 <clears throat> 먹거리 우유맛 바이오인데요. 덤으로 드리는 거고, by 줄리아. 이게 좀 지워졌네요. 다음에 이쑤시개 소량 유유 줄리아. 얘는 스펀지인데요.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보시면 <clears throat> 줄리아님의 머랭파이 할 때 같이 그럴 때도 스펀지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스펀지 사려면 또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여기 파스텔 이렇게 칠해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주면 되더라고요. 색깔이 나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그냥 이거 드렸고요. 이런 모서리 같은 데도 해서 하면 좋은데 제가 모서리를 포기하고 그냥 모서리 쪽만 거의 다 드렸어요. 약간 이거 한 900원쯤 나갈 것 같아요. 다음에 종이판 넣어드렸고요. by 줄리아 두께샷. 종합장 같이 굵은 거를 넣어드렸어요. 종합장은 아니고 2개, 3개, 4개, 5, 6, 8개 정도를 넣어드렸고요. <clears throat> 이 갑자기 안 들어가네. 방금까지 다쳤거든요, 이게. 그리고 미니체리님 영상에 들어가 보시면 저랑 교환할 거 물품 있으니까 한번 많이 봐주시고, 얘는 생물의 덤, 얘는 TN 촉촉 레시피 by 줄리아 TN 있고요. TN 요거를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넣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한참 남았거든요. 지금 이 정도 더 남았어요. 그 다음에 얘는 견출지 20장 넣어드렸고요. 바이 줄리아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5장씩 4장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제가 되면 더 넣어드릴 거예요. 견출지 20장. 이게 좀 많아서 꽉꽉 안 눌러 넣으면 안 들어가더라고요. 얘는 그릇으로 쓰삼 이렇게 돼 있고요. 줄리아 두께샷. 이거 유리 그릇 같이 투명 그릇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제가 이게 두 개 있어요. 이거랑 요거. 그래서 넣어드린 거고, 제가 이게 진짜 필요한 건데, 계속 꺼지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식탁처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쟁반처럼 유리 쟁반처럼 이렇게 쓰셔도 되는 건데, 이거를 제가 많이 필요하긴 한데 그냥 특별히 드리는 거고요. 너무 푸짐하게 주셔가지고 미니체리님이. <clears throat> 그다음에 얘는 아메리카노 커피인데요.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커피 2개, 설탕은 안 들은 커피 아메리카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이 줄리아. 이거는 부모님들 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서 넣어봤고요. 그다음에 얘는 비스켓 3개 넣어드렸고, 바이 줄리아 두께샷, 속샷. 다 안 꺼내고 하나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3개 넣어드렸고요. 얘는 감자 토핑용 지우개고요. 소량 넣어드렸고, 두께샷, 속샷. 제가 진짜 작은 지퍼백이 없어서 여기다 넣어드렸고요. 좀 큰 지퍼백에다가 넣어드렸고요. 원래 한 요 정도 있잖아요. 그거 제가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요 정도밖에 못 드렸어요. 정말 죄송하고요. 이거 바람 좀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이렇게 꽉꽉 채서 더 이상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소개하면 DIY가 남았어요. 지퍼백 세트 두께샷. <clears throat> 교환할 물품 보니까 지퍼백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냥 제가 넣어드렸고요. 있고 먼저 얘 하나 있고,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이거 제가 제일 아끼는 지퍼백인데 3개나 넣어드렸고요. 게다가 이거 40매인가 30매인가 1,000원이거든요. 이거는 정말 아끼는 거예요. 얘도 20매인가 그만큼의 1,000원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못 넣어드렸어요. 죄송해요. 지퍼백이 요즘에 진짜 비싸더라고요. 아, 왜 안 들어가냐. 이렇게 해서 넣을게요. Just for you 돼 있고요. 아, 얘 지금 안 들어간데 어떻게 넣... 제가 이거를 두 개의 우편에다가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보시면 지금 꽉꽉 차서 지금 쑤셔넣고 있어요. 그 다음 DIY 3개, 대망, 두께샷. 정말 소소한 거 드렸고요. 미니체리님께 드릴 거라서 이렇게 됐고, by 줄리아 DIY 3개, 속샷. 만드는 건 아니고 DIY 할 때 필요한 그런 거를 드렸고요. 넣어드렸고, DIY 3개. 먼저 딸기 토핑 만들기 DIY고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먼저 안쪽 점토 넣어드렸고, 두께샷. 정말 소소하게 넣어드렸고요. 그다음에 건용 점토. 얘 이쁜 지퍼백에다 넣어드렸고, 두께샷. 얘는 이쑤시개가 필요 없기 때문에 다른 건 다 준비 안 했고요. 만드는 방법 아실 테니까. 얘는 보기인데요. 여기 핑크색은 보다시피 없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보기예요, 보기. 제가 만든 거 2개 넣어드렸고요. 되게 못 만들었는데 그나마 제일 잘 나온 거 넣어드렸어요. 이게 더 잘 나왔지만. DIY 딸기 토핑 만들기 DIY가 있고요. 얘는 안에 물을 넣었는데 제가 물이 셀 줄 몰랐거든요. 진짜 3중 포장을 했는데 물이 새서 그 지퍼백 3개를 버렸어요. 네, 두께 샷. 그래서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 거고요. 속샷, 우르르 샷, 꺼내기 샷. 먼저 얘는 목공풀 소량. 얘는 바니쉬 만들기 DIY고요. 목공풀 소량 아니면 중량. 줄리아 두께 샷. 정말 얇죠. 그다음에 이쑤시개, <clears throat> 그다음에 개인 준비물 정말 죄송하고요. 물 조금 두세 방울 펌프용으로 뿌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니쉬 만들기 DIY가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이네요. 얘는 이제 물풀 그릇 만들기 DIY고요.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먼저 얘는 이중 포장된 물풀이고요. 속샷, 꺼내기샷, 물풀 대량, 바이 줄리아. 보시면 이중 포장. 이게 옆으로 넣기가 꽤 어렵더라고요. 네. 이중 포장된 물풀이 있고요. 이쑤시개, 네, 개인 준비물, 물풀 그릇 틀 있잖아요. 물풀 무슨 모양으로 만들 건지 그거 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진짜 오랜만에 교환을 하는 거라서 그래서 넣어볼게요. 우와, 진짜 대박. 찢어지면 어떡하죠? 찢어지면 큰일 나는 거겠죠? 제가 일단 견출지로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출지가 아깝긴 한데 이렇게 해야만 분실도 안 되고 막 그렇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테이프로 감싼 채 그 교환을 했었거든요. 근데 안 잊어버리고 잘 왔더라고요. 두께 샷. 더 굵어진 것 같지 않아요? 갑자기? 왠지.
여기에 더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이제 절대 못 열어봐요. 여기다가 주소도 진짜 힘들게 이렇게 써야 될 것 같고요. 와, 진짜 대박. 제가 이렇게 많이 넣어드린 분은 미니체리님이 처음이세요. 진짜로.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렇게 미니체리님과 교환할 물품들이었습니다. 안녕.